나 좀 안아달라고 그러고 싶어. 나 요새 진짜 많이 힘들거든. 나 한 번만 안아줬으면 좋겠다고 안아달라고 그러고 싶어.
정명호.
응? 뭐야?
학생 건강 기록. 국민학교라고 써 있어.
국민학교 세대죠.
그쵸.
국민학교.
아니, 선생님이 쓴 것 좀 봐야겠어. 청소 상태 중, 중, 양, 양, 양.
성적표도 아니고 청소 상태.
이거 그때는 수미양가 아니야?
그치, 우리 때는 그랬지.
그럼 양이면 진짜 청소 상태가 안 좋았다는 소린데.
D지, D.
D. 다 보관하셨다.
상장인가 보다.
나 중학교 졸업한 사람이야.
아, 이게 정명호야? 중동중학교.
세상에.
개근상은 없나 본데? 겨루기상.
아, 나 옛날에 태권도 했었거든.
아.
아니, 어떻게 저런 거를 다 모아두셨는지.
하나도 빠짐없이.
네.
아드님 거니까요. 아드님 거니까.
아, 그래도 이렇게 모으는 거 쉽지 않지.
아이스하키.
와, 아이스하키도 하셨구나.
보통들 저런 거는 이사 가면서 다 없어지는 거거든.
그쵸.
다 정리돼갖고.
네. 야.
그러니까 아들에 대한 사랑이 진짜 깊은 거예요.
전 깜짝 놀랐어요, 진짜. 여기 있다. 김수미 아들 정명호 탤런트 데뷔.
아, 탤런트였어요?
네. 배우셨어요?
부끄럽지만 그래요.
아이싱이라는 드라마가 있었어요. 제가 나왔던 드라마인데.
아이싱.
네, 거기 이제 아이스하키 선수로 워낙 하키를 잘했으니까.
아, 아이싱 기억나요.
연도가 벌써.
말 진짜 안 듣고 뺀질뺀질하게 생겼다. <laughs> 일용엄니 김수미의 외아들 앨범 내고 연예계 데뷔 모전자전. 아휴.
와.
저 신문 저 기사 오려가면서 스크랩하면서.
그러니까요. 저희 남편도 몰랐대요.
아, 그러시겠지.
저희 남편도 몰랐대요.
사실 이렇게 스크랩하고 모아놓는 거는 상당한 정성이잖아요.
아, 그럼요.
애지중지하는 그런 느낌.
내가 엄마한테 쓴 카드구나.
아, 크리스마스 카드구나.
신문 뭐 편지 할 거 없이 다 모으셨네. 아이고.
아, 저 하나하나 다 모아놓으셨네. 와, 진짜 어마어마하다 진짜.
엄마한테는 자식이 써준 그냥 낙서 하나도 그냥 소중해요.
맞아요.
귀해요. 그냥 남들은 쓰레기일지 몰라도 나한테는 세상 천하 명화보다 더 소중하죠.
그러겠죠.
아, 전 제 것도 없는데.
저거 좀 줘봐. 이거 오랜만에 본다.
뭐? 뭐야? 아, 전원일기?
응.
와. 와.
와.
659화.
저게 한 20몇 년 하지 않았어요?
그쵸. 꽤
22년인가 했었죠.
네, 엄청 오래 한 드라마로 저도 알고 있어요.
한지붕 세가족 때 같이 방영됐죠.
한지붕 세가족보다 아마 저 먼저 시작한 걸로 알고 있어요.
전에 네.
대본도 3, 40년 전 된 거네요.
야.
전원일기 대본 정말 오랜만에 본다. 94년 3월 14일 날 녹화했네.
와, 저건 진짜 박물관 가야겠다.
이때는 대본 질도 옛날 좀.
뭔가 선생님의 물건을 보시면서 계속 그냥 엄마의 흔적을 찾으시는 것 같은 느낌이 자꾸 드네요.
맞아요.
네.
엄마를 알아가고 싶은 거죠.
맞아요.
더.
네.
한번 틀어볼까?
전원일기?
아직도 방영을 하잖아요.
그럼요.
네.
며칠 안 남았다.
슬픔도 슬픔이지만 후회되는 게 너무 많아요. 조금만 더 잘할 걸.
그러자. 자, 노래 어디도 좀 들어요. 날 좀 보소. 날 좀 보소.
1초도 잊어본 적이 없어. 매일 생각나, 매일. 엄마도 그랬어. 나 우리 엄마 너무 보고 싶어. 근데 진짜 많이 보고 싶네요. 그래서 언제 보고 싶다, 언제는 안 보고 싶다가 아니라 매일 눈 뜰 때부터 생각이 나요. 나 좀 안아달라고 그러고 싶어. 나 요새 진짜 많이 힘들거든. 나 한 번만 안아줬으면 좋겠다고 안아달라고 그러고 싶어.
전 저희 남편이 우는 걸 결혼하고 처음 봤어요. 어머니 발인하던 날 끝나고 와서 바닥에 구퉁이에 쭈그려 앉아서 그날 처음으로 정말 소리 내면서 울더라고요.
아.
그래서 이제까지 어떻게 참았어? 그렇게 말하니까 본인이 울면 자기가 장남이고 그런데 다른 사람들이 다 무너질까 봐 그거를 견뎠다고 하더라고요.
참은 거지.
어렸을 때부터 우스갯소리하고 분위기 유머럽스럽게 막 하면서 자기 상처받지 않으려고 외로움 꾹꾹 담아놓는 게 항상 눈빛에
맞아요.
맞아요.
이렇게 좀 있는 친구였어서 울지 않고 이렇게 묵묵히 견디는 게 오 진짜 가슴이 아프네요.
맞아요. 역시 언니 아시는구나. <laughs> 맞아요.
저도 지금 아까 그 영상 보니까
네.
아이고.
아 근데 이거 핸드폰 오빠 이거 한 번도 녹음 안 들어봤지?
못 듣겠더라고.
내가 그치? 근데 내가 녹음 듣다가 되게 마음 아팠던 게 하나 있었다?
그래.
근데 오빠가 맨날 엄마랑 통화하는 거 보면은 어디냐? <laughs> 밥 먹었냐? 그냥 늘상 똑같아. 유일하게 엄마가 이때 기분이 좋았나 봐. 이거 들어봐봐.
여보세요?
어떻게 내 생일을 딱 기억했니? 난 너 모르면 그냥 넘어가려고 그랬는데.
기억나?
아, 당연하지 뭐 그거를. 근데 밥 먹으려고 그랬지.
기분 좋았어. 기분 좋. 응.
어디서 뭐,
어디서 먹어?
엄마 좋은데 어디 없어?
그 고깃집 있어.
어디?
대치동에.
어.
그 집 갈비가 맛있더라고.
목소리 오랜만에 듣는다.
그지?
아, 그 목소리 한 번만 더 들어봤으면 소원이 없을 것 같아. 진짜로. 혼자 있을 때는 엄마 많이 불러보는데 그냥 대답 한 번만 들었으면 좋겠어. 그래, 엄마가 저한테는 정말로 최고의 엄마였던 것 같고, 제가 느끼기에 제가 과연 제 자식한테 저렇게까지 할 수 있을까 싶을 정도로 참 자식들한테 잘하셨던 것 같아요. 저한테는 그냥 전부였던 것 같아요.
아유.